안녕하세요. 공포학과 엠 교수입니다. 아마 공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신촌 아웃백 괴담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와 별개로 신촌에는 또 다른 괴담도 있는데 바로 신촌 메가박스 귀신 이야기죠. 오늘은 신촌의 네임드 괴담 두 편을 한 번에 들려드립니다. 아시는 분들은 또 들으셔도 되고 그냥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가시죠. 신촌에는 메가박스 영화관이 있는데 대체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몰라도 귀신 이야기가 꽤나 유명합니다. 이곳에서 알바를 하는 직원이나 영화를 보러 온 사람들 또한 귀신을 목격했다는 말을 자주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이곳에서 목격된 귀신들은 대부분 영화관 안에서 나타난다고 합니다. 여기서 알바를 하던 학생이 야간에 일을 하게 되었는데 특이하게도 그날은 심야 영화를 단 한 명만 예매했더랍니다. 단 한 명이라도 예매를 하면 반드시 상영을 해야 되는데 아무도 들어오지 않았고 언제 입장할지는 몰라도 일단 기다리다가 상영을 했죠. 그런데 영화가 시작하고 화면을 체크하려고 들어갔는데 제일 앞열 좌석에 빨간 옷을 입은 여자가 등까지 돌리고서 알바생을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더랍니다. 분명 입구에서 자신이 티켓을 받고 있었는데 누구도 들어오지 않았는데 말입니다. 더 이상한 건 이미 영화가 시작되었는데 굳이 화면이 아니라 뒤를 보고 있더래요. 뭔가 꺼림칙했지만 일단 화면 체크를 하고 나왔는데 혹시 몰라서 다시 들어가 보니 그 사이에 여자는 사라지고 없더랍니다. 이외에도 영화를 보고 있으면 영화가 끝날 때까지 문 쪽에 사람이 서 있었다는 목격담도 있습니다. 심지어 앞으로 가서 앉았다가 다시 뒤로 갔다를 반복하는 귀신도 있다고 하죠. 이 건물 엘리베이터에도 괴담이 있는데 이십 명 정원인 엘리베이터에 대여섯 명이 타도 정원 초과가 울린다고 합니다. 메가박스는 지금도 잘 운영하고 있지만 한동안 이런 괴담들이 퍼지다가 지금은 사라지고 잘 운영하고 있습니다. 메가박스 괴담이 돌던 시절보다 훨씬 전에 아웃백 괴담도 꽤나 유명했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이천 년대 초반 현대백화점 맞은편 뒷골목이 점집 밀집 지역이었고 연쇄살인범 유영철 살인사건이 났던 지역입니다. 당시 시신들이 노구산동에서 많이 발견되었고 동네가 재개발되어서 원룸들도 많이 들어섰죠. 주변에 점집이 하도 많아서 자취를 알아보러 온 사람들도 다들 되돌아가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혹시나 그런 것 때문인지 신촌 아웃백 이 층 여자 화장실에 귀신을 봤다는 사람이 많습니다. 화장실 귀신의 목격담을 보면 평범한 여자처럼 검은색 긴 머리를 한 여자가 나온다고 하죠.
사람들이 많은 점심시간에 아웃백에 갔는데 화장실을 가려고 보니 이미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한 줄로 쭉 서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화장실 칸이 세네 칸 정도가 있었는데 두 번째 칸에서 사람이 나왔고 제 앞에 있던 분이 그 칸으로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뒤쪽에서 머리가 허리를 넘길 정도로 긴 생머리를 한 여자가 그 칸으로 불쑥 들어가는 겁니다. 앞에 있던 분도 어이가 없었는지 저를 보고 웃었는데 저 또한 피식 웃어버렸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기다리다가 급해졌는지 제 앞에 있던 사람이 화장실 칸을 돌아다니며 노크를 했죠. 그러다 원래 들어가려고 했던 그 두 번째 칸을 노크하는 순간 문이 스르륵 열렸죠. 조금 더 밀어보니 아까 그 생머리 여자는 없고 화장실 칸이 비어있더군요. 그때 줄 서서 기다리던 사람들이 그걸 보고는 다들 소리 지르고 난리가 났습니다. 새치기 하는 걸 저와 앞사람만 본 게 아니라 뒤에 있던 사람들도 다 봤기 때문이죠. 대체 그 여자가 누구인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항간에 떠도는 소문에 의하면 이 건물 고층에서 떨어져 자살한 학생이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 귀신이 건물을 돌아다닌다는 괴담은 이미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죠. 신촌 네임드 괴담은 여기까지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마 우리 공포학과 학생들도 마찬가지시겠지만 그리 무섭지는 않습니다. 영화관 귀신도 그렇고 화장실 귀신도 그렇고 그냥 그랬나 보다 싶은데요. 그냥 킬링타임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이런 이야기가 무서우려면 영화관에서 나타났던 그 빨간 옷을 입은 여자는 다시 들어갔을 때도 여전히 등을 돌리고 직원을 쳐다보고 있었으면 어땠을까요? 가까이 가보니 등을 돌린 게 아니라 목이 돌아가 있었고 여전히 고개가 내 쪽으로 움직이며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 뭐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됐으면 더 좋았을 텐데요. 화장실 귀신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문을 열었을 때 그 안에서 가만히 서서 벽을 보고 있었으면 어땠을까? 저기요! 불렀더니 그 벽으로 쓱 들어갔다. 뭐 이런 전개면 재밌었겠네요. 앞으로 이런 식으로 유명한 괴담들을 분석해보는 건 어떨까요? 최근에 제가 유명한 괴담들을 올리다 보니 어디서 봤다, 지겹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우리 학과 특성에 맞춰서 다 같이 분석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공포학과에 입학 부탁드립니다. 공포학과 엠 교수였습니다.